화산이 터지고 하늘은 붉은 장막으로 갈라지며 땅은 뒤틀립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인간이 있습니다. 이건 단지 고대 도시의 멸망이 아니라 우리 안에 숨겨진 공포, 운명, 그리고 생존 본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John Martin의 작품 앞에 섰습니다. 화산재 속에 묻힌 도시, 그 순간의 절규를 이 붉은 지옥에서 함께 마주하겠습니다. 소장처은 런던의 테이트 브리튼 미술관으로 John Martin은 성경적 묵시와 고전 비극을 대서사시처럼 그려내는 화풍으로 명성을 얻은 화가입니다. 이 작품은 기원 후 칠십구 년 베수비오 화산의 분화로 인해 폼페이와 헤르쿨라네움이 몰락한 사건을 상상력과 감정으로 재구성한 걸작입니다. 붉은 하늘은 신의 분노일까요? 인간의 업보일까요? 하늘은 거대한 입처럼 열려 있습니다. 폭발의 중심에서 흘러나오는 눈부신 백색 광채가 도시 전체를 집어삼킬 듯 내려옵니다. 화염과 번개가 어우러진 저 거대한 하늘, 마치 신이 내리는 심판의 손길 같습니다. 도시 아래 언덕 위에 모여든 인물들은 두려움에 질려 서로를 부둥켜 안고 무릎을 꿇고 절규합니다. 한 여인은 아기를 품에 안은 채 땅에 쓰러지고 다른 이들은 미친 듯이 탈출을 시도하지만 그 모든 몸짓은 이 광경 앞에서 무력해 보입니다. 풍경은 정지된 시간 속에서 단 한순간의 파괴를 영원으로 박제한 듯 강렬합니다. 무력함, 경외, 비극적 아름다움. 이 작품에서 가장 크게 느껴지는 감정은 무력함입니다. 우리는 마치 신의 분노를 내려다보는 하늘의 관찰자처럼 이 압도적인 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전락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아름다움에 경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무서운 만큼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이 붉은 폭풍은 마치 멸망의 미학이라 불릴 만큼 아름답고 거대합니다. 네 가지의 상징적 해석을 살펴보면 붉은 하늘은 파괴와 심판의 상징, 동시에 인류의 오만함에 대한 응보를, 도시 중심의 백광은 파괴의 정점 혹은 신성한 정화의 광채를 의미하며 절규하는 인물들은 인간의 본능적인 두려움과 생존 본능의 표출을, 장대한 스케일의 원근은 역사의 관찰자이자 예언자로서의 작가의 시선을 그려냅니다. 감상법을 새롭게 전환하는 삼 단계 몰입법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 정지된 시선. 화면을 멈추고 붉은 폭풍 중심만 십 초간 응시하세요. 당신의 심장이 뛰는 소리를 느껴보세요. 이 단계 기억 연결. 삶에서 가장 두려웠던 순간을 떠올려보세요. 그 감정이 이 풍경과 어떻게 겹치는지 관찰해보세요. 삼 단계 내면 여행. 만약 당신이 이 도시 한가운데에 있다면 당신은 도망칠까요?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이를 안을까요? 자신의 선택을 상상해보고 그 감정에 스며들어 보세요. 작가의 감정에 이입하여 감상하겠습니다.
예언자처럼 붓을 들다. John Martin은 단순히 과거의 재난을 재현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 붓을 통해 미래를 예언하고 인간의 본질을 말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붓은 바위와 번개, 하늘의 균열마저 재현하는 도구였고, 그는 신의 시선으로 인간의 역사를 내려다본 듯한 시점으로 그렸습니다. 관객에게 질문을 유도하여 더 깊은 감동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그림 속 당신은 누구인가요? 당신은 이 광경을 본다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나요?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챙길까요? 아니면 하늘을 향해 기도할까요? 혹은 그저 멍하니 끝을 받아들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비극 속에서 당신의 인간성은 어떻게 드러날까요? 이 작품은 말합니다. 인간은 위대한 문명을 건설했지만 결국 자연 앞에서 한없이 작아질 뿐이라고. 그리고 그 순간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무엇일지를 묻고 있습니다. John Martin의 그림은 단순한 파괴의 서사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내면의 폭풍을 들여다보게 만드는 질문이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거대한 메아리입니다.